거길 들어가려면 이 네 생물을 거쳐야 돼. 그래서 독수리가 이 뒤에 있는 거야. 기독교에서는 저 천국에 자기들이 기다리는 하나님이 앉아 있는데 네 개의 생물이 있죠. 뭐 뭐죠? 사람, 소, 사자, 어? 독수리. 그 네 생물이 하나님을 둘러싸고 있는 거야. 물론 그 앞에 십이 사도가 가리고 있어. 그 앞에 이십사 장로가 가리고 있어. 그러면 그걸 전부 통과해서 마지막 가면 신이 앉아있는데 자기들이 하나님이 앉아있는 그 백부장의 흰 하얀 백보좌에 앉아있어. 그게 백궁이야. 알았죠? 거기 앉아있는데 거기를 들어가려면 이 네 생물을 거쳐야 돼. 그래서 독수리가 이 뒤에 있는 거야. 기독교적인 것도 있죠? 고령산 불교적인 것도 있죠? 아주 오만 가지를 갖추고 있어. 저쪽 계명산, 밝게 비치는 산이다. 밝음을 여는 산이다. 그래 안 그래요? 그런 계명천지, 대명천지를 계명하는 산이 오른쪽에 있어. 그 뒤에 고령산, 가장 높은 신의 산이 앉아있어. 뭐 성경에 나오는 그런 산이 아니야. 너무너무 신령하고 아름다운 산이야. 그렇게 풀 한 폭이 없는 산이 아니라니까. 옆에 수리산이 있어. 독수리가 지키고 있어. 좋아 안 좋아요? 어, 이런 곳에 광맥을 찾아온 거야. 맞죠? 요게 내 이름이야. 이름 허자가 십일 액이지? 요게 중간에 경자가 팔 액이지? 이게 전부 허경영이 나타나는 비밀이야. 유럽 성당마다 이게 있죠? 미래의 동방에서 나타나는 신인이 이자다. 예언돼 있어.